이렇게 여기가 났는데.
응? 자, 할머니가 캐리어 가지고 놀까? 가령이가 캐리어 가지고 놀까?
이렇게. 응.
그래. 그래.
오.
붕. 할머니는 이걸 가지고 붕.
손으로 해야 돼.
손으로 해야 돼. 어머머, 어머머. 어머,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가령아? 이게 막 이렇게 됐다? 할머니 무섭다. 어머, 어머.
이렇게.
어, 딱 누르고, 어.
딱 누르고 하는 거야.
어, 누르고 하는 거야? 할머니가 공중으로 띄워야 되겠다, 이거를. 오, 무겁네, 가령아, 이거. 오.
이렇게 아예 돼야 돼.
아래서 해야 돼? 어.
깨지.
가만히 있어봐. 할머니가 머리를 좀 써야 되겠네. 가령아, 효자손 어디 있어? 효자손? 효자손 가져와봐. 응.
아빠 막대기.
어?
막대기요?
아빠 막대기.
응.
응. 효자손 어디 있어, 가령이? 거기 있네, 아래 있네. 기저귀 있는데. 아니야, 식탁 위에 있네. 우와, 이리죠. 자, 고맙습니다. 할머니가 손으로 안 하고 할머니 하는 거 볼래? 도움을 받아서, 이 막대기 도움 받아서. 뿅! 가령아, 봐봐봐. 할머니 이걸로 한다. 이걸로. 어머머. 뭉! 아유, 구급차가 달려갑니다. 숑숑숑숑숑숑숑숑. 아, 후진합니다. 구급차가 후진합니다. 자, 베란다 쪽을 나갈까? 할머니가 가령이 캐리어에 뭐 담았어요? 자, 가져갑니다. 슝슝슝슝. 가령이 할머니는 베란다로 간다. 거기서 놀아, 가령아. 할머니는 여기서 혼자 놀아야 되겠네. 뿅뿅뿅뿅뿅뿅뿅. 뿡뿡뿡뿡. 가령이 나오는 거야? 와, 가령아, 캐리어 가지고 이제 여행 갈 거야?
응.
그래, 누구랑 갈 건데?
여, 여, 여기 안 다쳐.
안 다쳐?
여, 여기 아니야, 저는.
잘 맞아야 돼.
내가 케이크 가지고.
자, 가령 여행 갈 준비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응. 구급차를 비켜서 이제 지금 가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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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자, 자, 구급차가 달려갑니다. 가령이 따라서, 어머머.
네, 내가 일등.
어, 가령이가 일 등 했어? 어휴, 할머니도 막, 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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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뚜두두. 음.
음, 캐리어 끌고 어디 가요? 몽. 가령이 방으로 가는 거야? 가령이 방으로? <laughs>